You're so pretty, pretty. You're so pretty.
예나의
예나 언니를 위한
예나 언니에 의한 비하인드 썰.
네, 예나가 왔습니다. 왔어요. <laughs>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?
허세의 왕 예나 언니의 큐티 포착 모먼트가 궁금해.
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. 예나 언니에게 허세란?
<laughs> 허세. 어, 인정하기 싫지만 내 몸에 배어있는 것?
어.
<laughs> 아, 네.
<laughs>
허세란 말이죠. 상상력의 증거이기도 하잖아요. 예나 언니의 상상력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?
네네네.
음.
와우.
아, 이거는 어, 사실 <laughs> 아, 이것도 무슨 말만 하면 허세라고 느껴질 것 같아.
아, 일단 말해봐봐요.
일단 말해봐봐요.
알았어요. 사실 그냥 진짜 뭔가 영감이 한 번씩 떠오를 때가 있어요.
어,
어,
뭔가 일단 영감,
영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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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사실 막 약간 춤이나 제 제스처, 제스처도 거의 제 거를 많이 짜잖아요.
네, 맞아요.
음, 맞아요.
이게 노래를 들으면 아, 뭔가 아, 아, 약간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면
떠올라요?
와우.
진짜 멋있겠다. 아, 여기서 하면 이렇게 어떨까?
어.
약간 이런 영감들이 조금 떠오르기도 하고 그게 일상생활에서도 약간 저 채원이는 또 룸메이트라 또 알 텐데
와우.
네.
유진이도 알 거예요. 제가 또 집안에서 그냥 다니지 않잖아요.
그죠.
뭐야?
호버보드
네, 맞아요,
아,
<laughs> 알죠?
맞아요.
그거 계속 하는 거예요?
네, 집이 아 맞아요. 아, 그거를 예전에도 계속 했었고 이렇게 집안에서도 그냥 안 다니고 그리고 타고 다니면 너무 재밌지 않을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영감이 평소에 많이 떠오르는
우와. 와우. 음.
어.
편인 것 같습니다.
아우,
아우.
음.
좋네요.
허세 모먼트가 가장 꿈틀대는 순간은 언제예요?
일단은 우리 멤버들을 좀 멤버들한테 장난칠 때? 네,
어.
오.
음.
일단 멤버들한테 장난칠 때 가장 약간 그런 상상력이 많이 발휘되면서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떨까, 이렇게 하면 어떨까.
음.
그래서 그만큼 멤버들한테 애정이 있다, 이
음.
어.
말입니다.
그렇다면 특히 어떤 멤버한테 그렇게 허세가 꿈틀꿈틀 됩니까?
<laughs>
어떤 멤버입니까?
어.
일단 우리 채원이가 같은 방이고 같은 <laughs> 이제 룸메이트이기도 하니까 채원이를 이제 괴롭히다기보다 채원이 이게 장난을 걸 때
네. 아,
음.
음.
근데 또 채원이가 이렇게 잘 받아줘요.
정말.
나이스 캐치?
아, 그쵸, 그쵸.
어.
나이스 캐치.
나이스 캐치.
네.
<laughs> 그래서 재밌지 않나?
<laughs>
아, 정말.
<clears throat>
그렇다면 예나 언니의 가상 허세 얘기 한번 써봅시다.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.
음.
네네.
약간 어, 뭐 언니가 오늘 아침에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잠에 깨서
음.
아, Oh my God.
뭐 팔굽혀펴기를 하면서 뭐 윗몸 일으키기를 하면서 샵에 갔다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.
<clears throat> 아, 일단 알겠습니다.
음.
<laughs> 뭐, 마-, 아무 말이나 하면 된다는 거잖아요, 그쵸?
그쵸, 그쵸.
음. 와.
<clears throat> 해볼게요. 지금 상황에 맞춰서.
오늘, 오늘 언니가 했던 거에 좀 허세를 추가해서.
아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야, 이거 어려워. <clears throat> 지금 상황.
언니 일상이잖아요. 할 수 있어요.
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
아침에 매니저님이 스케줄 이제 하러 가자고 내려오라고 하셔서 딱 이제 내려갔는데 어 매일 타던 솔라티가 없고 헬리콥터 한 대가 있는 거예요. 어, 세상에. 그래서 이제 헬리콥터에 딱 안착을 했는데 그 안전벨트가 자동문이었어요. 자동
오.
아, 자동 안전벨트.
안전벨트. 네, 자동 안전벨트를 딱 타고 헬리콥터 딱 하면서 풍경을 바라보면서 이제 스케줄을 가고 있는 도중에 옆에 새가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. 옆에 새가 막 왔는데 헬리콥터인데 얘네들이 굉장히 위험하지도 않나. 옆에 새가 와가지고 저한테 인사를 하는 거죠. Hi 예나, 오늘은 잘 잤니?
뭐.
<laughs> 그래서 어 그럼 잘 잤지. 너
어, 잘
어, 잘 잤지?
굉장히 잘 날아다니는구나 하면서
잤어.
어.
새들이랑 같이 인사를 하고 이제 내려가지고 이제 매니저님이 어, 네 오늘 완벽한 하루 보내세요 하면서 이제 이렇게 스케줄을 하러 왔습니다.
어,
와우,
오케이.
진짜 완벽한
잘한다.
좋았습니다.
허세였어요.
네.
그러면 허세 있게 마무리해 주실래요?
아쉽지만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뭐든지 알려드릴게요. 헤어지기 아쉽겠지만 말이야. 그럼 난 이만. <laughs>
<laughs> 역시 허세왕!
역시 허세왕.
나와 꿈을 꿔 준비돼 있어. You're so pretty.